이 통의 가장 아래에는 물이 채워져 있고 그 위에는 기름이 떠 있습니다. 기름을 통과해서 물 쪽으로 내려가며 식혀줍니다. 담금질은 한 번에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. 여러 번 반복하면 쇠가 삭아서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. 담금질이 완료되면 다시 연마 작업을 진행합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아름다운 은빛 검의 형체가 갖춰집니다. 이 연마 작업만 꼬박 하루가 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그만큼 아주 세심하고 꼼꼼하게 작업을 해야 하는데 검의 완성도와 직결되는 작업이기도 하지만 갈다 보면 손을 베이는 일이 수시로 일어나기 때문에 집중해서 작업하기에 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연마 작업이 완료되면 검에 용을 새겨줍니다. 연필로 도안을 그려준 다음 조각하듯이 깎아낼 예정입니다.